지난 45일 동안 단식을 이어온 유민 아빠 김영호 씨가 46일째인 오늘 단식을 중단했습니다. 둘째 딸 유나와 노모의 설득이 김 씨의 마음을 움직였고 세월호 특별법 문제가 언제 결론에 이를지 모르는 상황도 새로운 모색을 결심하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광화문 농성장에는 한국전쟁 때 학살을 당한 민간인 희생자 유족들이 찾아와 수사권과 기소권이 보장되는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연대단식을 벌였습니다. 이들은 지금 진상규명이 안 되면 수십 년 동안 자신들처럼 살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유가족들의 청와대 인근 거리 농성은 오늘로 7일째를 맞았습니다. 농성 현장인 청운 효자동 주민센터 앞에 중계카메라 나가 있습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노지민 PD. 네, 유민 아빠 김영호 씨 단식 중단에 대한 기자회견이 오전에 있었죠. 어떤 입장을 밝혔습니까?
네, 김영호 씨는 다시 기운을 차린 뒤에 광화문으로 돌아가겠다는 뜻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김 씨는 오늘 오전 단식 중단을 알리며 문재인 의원을 비롯한 야당 의원들에게도 단식을 중단하라고 요청했습니다. 가족대책위 기자회견 후 병실에서 취재진들과 만난 김 씨는 그동안 가족들의 걱정이 많았다며 앞으로 밥을 먹고 힘을 내서 안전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유민이하고 유민이 동생 유나 때문에 너무 유나 걱정을 많이 해요. 어머니하고 시골에 계신 어머니가 너무 많이 울으니까 그냥 중단하고 어제 그 국회 협상하는 거 유가족하고 하는 거 보니까 뭐 답도 없고 장기전 갈 것 같으니까 그냥 겸사겸사 해서 밥 먹고 힘내야죠. 힘내서 광화문 가서 국민들하고 함께 같이 해서 뭐 안전한 나라 만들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가족 대책위에서 야당 의원들 단식 중단을 김영호 씨의 입장을 대신 전달했죠. 그리고 제대로 된 역할을 주문을 했습니다. 이게 장외투쟁 그만해라 이런 구체적인 요구로 이해되는 겁니까?
네, 가족들은 단식을 중단하라고 했을 뿐 장외투쟁까지 그만하라는 건 아니라고 분명히 강조했습니다. 기자회견을 하던 유경근 대변인은 김영호 씨가 단식 중단의 의미를 오해할 것을 우려해 보내왔다는 문자 메시지를 소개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유민이 아빠가 오해를 하실까 봐 조금 따로 문자를 보내오셨는데요. 문재인 의원 등 이 국회의원들의 단식을 중단해달라고 요청하는 의미는 장외투쟁을 그만하라는 뜻이 아니다.
단식이라는 방법이 아니라 또 다른 방법으로 힘을 모아달라는 뜻이다.
한편 김영호 씨의 주치의인 이보라 시립동부병원 내과 과장은 복식 과정에서 합병증과 부작용 가능성이 있다며 오늘 점심부터 묽은 미음을 시작으로 점차 양을 늘려가는 복식 치료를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문재인 의원 오늘 단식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어요. 다른 야당 의원들은 어떻습니까?
네, 오늘로 7일째 단식을 진행 중인 정청래 의원은 문재인 의원의 자리를 대신하겠다며 단식을 지속하겠다는 뜻을 밝혔고, 같은 당 김광진, 도종환, 이학영 의원은 하루 단식에 동참했습니다. 정의당과 통합진보당 역시 단식 농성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조만간 지도부 논의를 통해 중단 여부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문재인 의원은 김영호 씨의 단식을 멈추기 위해 시작했던 단식인 만큼 본인도 단식을 중단하고 특별법 제정에 힘쓰겠다며 유가족의 의견이 반영된 특별법 제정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김영호 씨의 생명이 걱정돼서 단식을 말리려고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저도 단식을 중단합니다. 저도 당도 충분한 역할을 하지 못해 송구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특별법에 유족들의 의사를 이렇게 좀 반영하는 것. 그래서 유족들이 납득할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특별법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문 의원은 또 진상조사위원회에 수사권을 주면 정부나 청와대가 곤란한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계산을 버리고 어떻게 하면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규명할 수 있느냐를 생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유족들이 여러 날 길거리에서 노숙하고 있는데 청와대에서는 아무도 나오지 않고 있다며 도리가 아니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청운 효자동 주민센터 앞에서 농성 7일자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오늘 특별한 내용이 담겼습니까?
네, 오늘 기자회견에선 새누리당이 납득하기 어려운 주장만 반복하고 있다며 어제 새누리당과 유가족과의 면담이 실망스러웠다는 입장이 전해졌습니다. 유가족들은 또 어제 새누리당 면담에서 이완구 원내대표에게 악의적인 글들이 상처가 되고 있다는 뜻을 전달했다고 말했는데요. 새누리당을 향해 세월호 유가족 망언으로 논란이 됐던 심재철 의원과 조원진 의원의 공식적인 사과와 재발 방지를 약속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전쟁 당시 학살된 민간인들의 유족들이 오늘 연대단식에 참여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얘기를 하던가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한국전쟁 민간인 유족들은 수사권과 기소권이 없을 경우 진상규명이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것을 경험을 통해 배웠다며 진상조사위원회에 대한 수사권과 기소권 부여를 강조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누구를 도와줄 수 없는 거야. 우리 마음으로서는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건 당연합니다. 상담이나 치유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상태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한국전쟁 민간인 유가족들은 세월호 유가족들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 오늘부터 매일 3명씩 1일 릴레이 단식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해결하지 않습니다. 해결하려고 덤벼드는 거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요, 통증으로 지금 상처가 있는데 이야기하는 과정을 통해서
윤호상 한국전쟁 민간인 유가족 상임대표의 말 들어보시겠습니다.
과거에 많은 특별법이 제정이 됐습니다마는 소위 조사위원회에서 수사권과 기소권이 없었기 때문에 제대로 조사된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의 쓰디쓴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전쟁 피학사 유족회는. 그래서 세월호 유족들한테 우리가 당부를 했습니다. 과거의 전례를 따르면 안 된다.
그래서 얼마나 울어야 이게 멈추나요?
그리고 청소년들 연대 단식 소식도 있더군요.
그런데 그런 시간이 가면서 점점 조금씩 줄어들긴 하지만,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저희는
고등학생들인가요?
네, 경기 고양시 중산고 2학년 양재희 양과 경기 용인시 포곡고 2학년 김한율 군이 오늘부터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단축한다는 것은 별로 그렇게 의도하는 것은 별로 적절하지 않지만 방법이지 중요한 것은요, 그걸 줄이거나 횟수를 줄이거나 시기를 단축시키거나 이게 아니라 울지만 내가 고통 속에서 울지 않는 그런 울음으로 아이를 기억하고 이야기하고 하면서 그 시간을 통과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오후 기자회견을 통해 단식 동참을 알린 양재희 양은 연대 단식은 우리가 같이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라며 단식 동참을 선언했습니다. 또한 청소년 역시 동등한 주체로 특별법 제정에 힘써야 한다는 의미를 전달하고 싶었다며 18 고등학생이 단식을 시작한다는 기자회견 제목을 설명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그 과정을 거쳐가면 고통 속에서 그 시간을 통과하지 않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울며 불며 즐거워하며 이 시간을
오늘부터 무기한 단식을 시작한 양양과 김군은 매일 방과 후 광화문 농성장을 방문하고 오는 토요일 광화문 국민대회에서는 피켓 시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직 언론인들도 단식에 동참했다고 들었습니다.
통과하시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지금 있는 아이 언니한테나 남편한테나 그 사람들도, 그러니까 남편도 아이도 그런 엄마가 조금 더 편안한 방법으로 이 과정을 겪으면 아빠도 조금 자기 감정 표현을 더 할 수 있는 약간 여지가 생기고요.
네, 전현직 언론인들의 릴레이 단식이 이어지는 가운데 오늘도 언론사 노조 조합원인 현직 언론인들도 단식에 참여했습니다. 네, 언론인들은 세월호 참사 이후 언론계의 보도 행태를 반성하는 한편 빠른 시일 내에 세월호 특별법이 제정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아이도 엄마 걱정 조금 덜하고 자기 표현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조금은 더 생길 거라고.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노지민 PD 수고했습니다.